컨텐츠 게임 갖고 오는데 님들 잘 안 보잖아, 게임 같은 거. 근데 말로 하는 거는 그다지 컨텐츠가 많이 없어. 말해봐 이 사람들아. 마, 마크요? 마크 스킨 아직 안 나왔다니까? 근데 스킨 나온 다음 하면 돼, 한다 했잖아. 아니 뭐 그냥 스티븐으로 해? 그냥 해도 괜찮다고요? 오케이, 마크 할게. 저 오랜만에 하니까 쉬움으로 할게요. 쫄? 아 알았어 알았어. 그럼 보통으로 할게요. 초딩 때 했었는데. 에이 뭘 죽어줘야. 저 그런 남자 아닙니다. 아니 근데 지형이 왜 그래요 여기? 아니 여기 진짜 지형 왜 저래? 왜 그래요 여기? 나 이런 지형 처음 보는데 마크 하면서? 일단은 평지로 가야겠다. 뭔가 여기는 안 될 것 같아. 모아나이? 모아나이가 뭐임? 아 <laughs> 그러게요. 아니 이게 이게 말이 되나? 아니 평지가 없어. 왜 다 이런데요? 아니 평지 이거 다 왜 이래? 아니 다 돌산밖에 없는데? 어, 엔더맨이다. 아 이거 침대가 있어야 되는데. 그래야 빨리 자고 일어나서 아침이 되면. 그러니까 양이 없어. 어, 오지마. 어? What? 아니 왜?
태초마을이야.
아, 난 이 W를 언제 풀어야 될까? 언제까지 W를 누르고 있어야 돼? 어? 저기가 평야인가? 아, 씨. 아니 뭔 산이 장난하나 저거. 아니 이거 뭐야? 저 이거 맵 잘못 만든 거 아니에요? 맞지? 맵 잘못 만든 거 같은데? 너, 너, 네 운이 그런 거야. 님들 그냥 크리에이티브 모드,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해서 그냥 평야 먼저 찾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그럼 또 뭐라 하겠지. 또 치트 쓴다고. 알아서 가야지 막 치트 쓴다고 뭐라 하겠지. 어? 저 앞에 뭐 무슨 건물이 있는데? 저 뭐야? 한번 가보자. 저 죽는다고요? 기지라고? 이거 주민 섬마을 아니야? 진짜로? 나 죽어? 어? 죄송합니다. 갈게요 저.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어? 님들 평지가 개풀. 어? 저 마을인 것 같은데? 마을이다. 오, 눈물 나는데. 아니 저 뭐야? 저 맨 위에 있는 주민 마을은 뭐지? 안녕하세요 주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허. 엥. 어. 응. 일단 잘게요 여기서. 야, 너 일어나. 내가 잘게. 다이아나 철로 한번 캐보러 갈까요? 이렇게 가난한 건 처음이야. 뭔 소리야. 혹시 마크도 공포게임인가요? 아니 지금 어? 혼자 있는 세상에 당연히 쫄일 수밖에 없는 게 아니야? 혼자서 광질하는데 옆에 친구가 있으면 모를까.
어, 근처에 뭐, 뭐가 있나 본데요. 너무 가까이서 들리는데? 이 바로 위 같은데? 어? 아! 새끼가. 헉! 다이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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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기다려봐. 아이씨. 나이스. 일로와. 어? 미친놈이네, 저거. 엥? 실화야? 아니, 실화임? 다이아 두 개가 뭔 레전드네. 맛없냐, 왜 이렇게? 오케이. 안 보이게 뭐가 안 밀어. 길친데 어디로 가죠? 어디가 길이죠? 여기다, 여기다. 아씨, 아직도 있냐? 스켈레톤? 얘네 왜 사라짐? 오, 네 개. 다이아 열여섯 개를 어디다 쓸까? 좀 효율적인 데를 쓰고 싶은데. 주민들이 퉁퉁퉁 사후르 닮았어.
퉁퉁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
<laughs> 그게 뭐가 닮았다는 거야. 양이 고양이가 두 마리 있네. 낚싯대 만들어야겠다. 어? 오. 오케이. 이렇게 하면 주면 되겠지? 자, 고양이들아 일리 오렴. 어디 있니? 그래. 또 한 명 어디 갔어? 야, 이씨, 먹고 나서 튀는 게 있냐? 야, 이씨, 왜 이렇게 많이 처먹어대? 그만 먹어. 진짜 일곱 개면 되겠지. 야, 어이씨, 돼지야? 새끼 그만 처먹어. 한 열 개 넘게 처먹었는데요. 안 길들여지는 건 뭐야? 이거 어떻게 하더라? 그 뭐야, 흑요석? 어떻게 만들어?
어. 용암 위에 해야 된다고요? 아, 저거 그럼 하나라도 안 될 것 같은데? 하나잖아. 하나만 주잖아. 아, 이 사람들 진짜 마크요? 초보라니까 알려줄지망정 어? 놀리고 있네. 당신들요? 여기 물고기면 내가 낚아버려가지고 고양이한테 밥으로 줄 거임. 알겠어? 확 그냥. 조심해. 다음부터 조심해. 물고기 밥이야. 어? 어? 아, 이건 아니지. 갑자기 위에서 떨어져가지고 어? 아, 진짜 개빡치네. 아니, 크리퍼가 원래 저렇게 조용히 다녀? 아니, 갑자기 위에서 떨어지면서 갑자기 터치네? 아, 진짜 짜증나네. 헉, 다이아다. 아유씨, 아유씨. 아니, 왔는데 다이아를 찾네? 개꿀? 어? 와, 또 암살당할 뻔했어. 아니, 씨. 미치겠네, 진짜. 야, 저기 또 있어, 크리퍼. 어? 어, 어. 잠깐만요. 야, 야, 야. 야, 야, 야. 오케이. 아이씨. 왜 이렇게 많냐, 애들이? 아. 일로 와봐. 야. 잠깐, 잠깐, 잠깐. 잠깐만요. 야, 야, <laughs> 씨. 아니, 씨. 아니, 미쳤냐고, 저거. 아니, 스폰이 저렇게 돼? 오, 지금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이십이 개. 뭐야, 이거? 에메랄드 아홉 개, 이거 여섯 개로 하는 거 뭐야? 너 죽고 싶냐? 아, 때려서 그래요? 쏘리, 쏘리. 뭐야? 쟤네 왜 둘이 하트하트 하죠? 둘이 나, 안, 뭐야, 둘이 수컷 아니야? 에메랄드도 유혹해. 뭘로 번식시켜요? 빵 주면 돼? 빵 왜 안 먹어? 아, 뭐 자네. 나도 자야겠다. 좀 많이 줘야 된다고? 야, 몇 개를 처먹는 거야? 다른 애 어디 갔어? 언제까지 처먹냐? 얼만큼 줘야 돼, 빵? 미치겠네. 야야야야야야야. 어? 아니, 뭐 장난해? 뭐 빵 먹는 기계야? 아니, 다 처먹었는데. <laughs> 오늘 마크 여기까지 해.